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해하기 쉽게 법률 상식을 전해드리는 택수의 투시경 이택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십 년 넘은 가등기 유효하게 존재할 가능성은 라는 주제로 말씀 올리겠습니다. 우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얼마 전 이 구독자 한 분이 목적물을 점유하고 있으면 영원히 가등기가 살아있다는데 맞는 말이냐 라고 질문을 하셔서 오늘은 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가등기는 두 가지, 즉 청구권 보전 가등기와 담보 가등기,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청구권 보전 가등기는 일명 매매 예약 가등기라고도 하는데, 예컨대 장차 매매 계약을 체결하기로 하고 우선 매매 예약을 한 후 이에 따른 가등기를 하는 경우입니다. 이는 장차 소유권 이전을 목적으로 한 가등기이고, 가등기에 기한 본등기를 하였을 경우 여러 권리가 경합하여 그 우선순위를 따져야 할 때에 본등기 시기가 아닌 이 가등기 시기를 기준으로 따지게 됩니다. 이를 이 가등기의 순위 보존의 효력이라고 하고, 이러한 강력한 기능 때문에 이 청구권 보존 가등기가 이용되고 있습니다. 이에 반하여 이 담보 가등기는 금전을 차용하고 이를 담보하기 위하여 이 저당권 설정 대신 하는 것, 쉽게 말해서 이름만 다른 저당권이 또 하나 있다고 보셔도 좋습니다. 그렇다면 청구권 보존 가등기인지 이 담보 가등기인지를 구분해야 하는데 무엇을 기준으로 구분하는가? 대법원이 제정한 그 등기 예규에는 등기를 할 당시에 이 청구권 보존 가등기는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라고 등기부에 기재하고, 담보 가등기는 소유권 이전 담보 가등기라고 하여 담보 가등기라는 표현을 등기부에 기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실무 현장에서는 담보 가등기를 하면서 이 담보라는 그 말을 빼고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라고 표시를 하고 있어서 구별이 불가능함에도 불구하고 이에 대하여 법적으로 아무런 제재를 하지 않고 있는 게 현실이고, 그렇기 때문에 등기부상으로는 양자를 구별할 방법이 없습니다.
단지 해당 부동산에 관하여 경매가 진행되었을 때에 가등기권자가 배당 신청을 하느냐 아니냐에 따라 구별할 수밖에는 없습니다. 즉 저당권자처럼 배당 신청을 하면 담보가등기이고 그렇지 않으면 청구권 보전 가등기입니다. 이에 대하여는 정부나 사법부로부터 특단의 조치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청구권 보전 가등기는 후에 보, 본등기를 하여야 제 역할을 하는데, 이런 본등기를 하려면 예약 완결권을 행사하여야 합니다. 그 예약 완결권은 십 년간 행사하지 아니하면 소멸하는데, 이때 그 십 년은 소멸시효가 아니고 제척기간이라고 합니다. 제척기간이 소멸시효와 다른 점은, 소멸시효는 시효기간 중에 청구를 하거나 일부 변제 또 승인을 하면 시효 진행이 중단되는 중단 사유가 있으나, 제척기간은 그런 중단의 여지가 없이 십 년이 경과하면 무조건 권리가 소멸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반적인 경우 매매 계약을 체결하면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이 발생합니다. 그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은 십 년간 행사하지 아니하면 시효로 소멸합니다. 다만 매수인이 그 부동산을 인도받아 점유하고 있으면 소멸시효가 진행되지 않는다는 것이 대법원의 입장이어서 십 년 이상 영원히 시효로 소멸하지 않는다는 말이 생긴 것입니다. 그렇다면 가등기의 경우 가등기권자가 부동산을 인도받아 점유하고 있으면 십 년이 경과해도 가등기가 영원히 소멸되지 않는지에 대하여 보겠습니다. 우선 청구권 보전 가등기에 대하여 보겠습니다. 이 대법원은 매매 예약에서 예약자의 상대방이 매매 예약 완결의 의사표시를 하여 매매의 효력을 생기게 하는 권리, 즉 매매 예약 완결권은 일종의 형성권으로서 당사자 사이에 그 행사기간을 약정한 때에는 그 기간 내에, 그러한 약정이 없는 때에는 그 예약이 성립한 때로부터 십 년 내에 이를 행사하여야 하고, 그 기간을 지난 때에는 상대방이 예약 목적물인 부동산을 인도받은 경우라도 예약 완결권은 제척기간의 경과로 인하여 소멸한다 라고 했습니다.
즉 청구권 보전 가등기는 십 년 내에 예약 완결권을 행사하지 아니하면 가등기권자가 부동산을 인도받아 점유하는지 여부를 불문하고 그 예약 완결권이 제척기간의 경과로 소멸하기 때문에 예약 완결권이 소멸한 가등기는 존재의 의미가 없어서 그 가등기는 말소를 면할 수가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예약 완결권을 행사한 경우에는 문제가 있습니다. 매매 예약 후 제척기간 내에 매매 예약 완결권을 행사하면 정상적인 매매가 성립합니다. 통상 이 내용증명 우편으로 매매 예약을 완결한다는 의사를 표시하여 매매가 성립하지요. 그리고 나서 가등기에 기한 본등기를 하게 됩니다. 부연하여 설명드리자면 이때 이 가등기에 기한 본등기를 하지 않고 가등기와는 무관하게 일반적인 매매로 인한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는 경우도 있으나 이때에는 여기서 말하는 이론들이 전혀 해당이 없다는 사실 참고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여기에서 이 매매 예약 완결권을 행사하여 매매가 성립된 경우 언제까지 이 본등기, 즉 가등기에 기한 본등기를 해야 하는지에 대한 규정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가등기에 기한 본등기 청구권도 일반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과 같이 매매가 성립하여 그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는 날로부터 십 년 내에 행사하지 아니하면 시효 소멸한다고 봐야 하고, 매수인, 여기서는 가등기권자를 말하죠. 이 매수인이 인도받아 점유하고 있으면 소멸시효가 진행되지 않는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매매로 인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이 생기려면 통상 매매 잔금을 지불해야 하죠. 그렇다면 가등기권자가 제척기간 내에 매매 예약 완결의 의사표시를 하고 아울러 매매 잔금도 완불하면 이 가등기에 기한 본등기 청구권이 생기는데, 그 본등기 청구권은 십 년간 행사하지 아니하면 시효로 소멸하고 가등기권자가 그 목적물을 인도받아 점유하고 있으면 이론상으로는 영원히 소멸시효가 진행되지 않는다고 보아야 전체적으로 일관성 있는 해석이 됩니다. 그렇다면 매매대금을 완불하였으면서 이전 등기를 받지 않는 일이 실제로 발생할 확률은 비록 적을지라도 이론상으로는 본등기 청구권이 살아있는 한 십 년이 넘은 가등기가 유효하게 존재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 담보 가등기의 경우에 대하여 보겠습니다. 저당권의 경우에는 피담보 채권이 시효로 소멸하면 그 저당권 등기는 존재의 의미가 없어서 말소됩니다. 마찬가지로 담보 가등기의 경우에도 피담보 채권이 시효로 소멸하면 그 가등기는 존재의 의미가 없어서 소유자가 청구하면 말소가 됩니다. 이 경우 채권의 소멸시효 기간은 채권의 종류에 따라 십 년이 될 수도 있고 오 년, 삼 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때 그 담보 가등기권자가 해당 부동산을 인도받아 점유하면 자신의 채권이 소멸시효에 안 걸리는가, 즉 십 년이 지나도 계속 채권이 살아있는가입니다. 저당권 등기가 되어 있는 경우 저당권자가 부동산을 인도받아 점유하더라도 저당 채권이 소멸시효가 진행되어 소멸하듯이 담보 가등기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가등기권자가 부동산을 인도받아 점유하더라도 채권이 시효 소멸할 수 있습니다. 어느 쪽이든 피담보 채권이 시효 소멸하면 채권자가 부동산을 인도받아 점유하는지 여부와는 관계없이 저당권 등기이든 담보 가등기이든 더 이상 그 등기는 존재의 의미가 없어서 말소가 됩니다. 대법원도 담보 가등기를 경료한 부동산을 인도받아 점유하더라도 담보 가등기의 피담보 채권의 소멸시효가 중단되는 것은 아니다 라고 해서 이를 명백히 했습니다. 그리고 이 저당권의 경우 채무자가 돈을 갚지 못하면 채권자가 경매를 신청할 수 있을지언정 저당 목적물에 대하여 저당권자에게 직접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이 생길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담보 가등기의 경우에도 채권을 변제하지 못하였을 경우 가등기권자가 경매 신청을 할 수는 있어도 이론상 가등기권자에게 그 목적물에 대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이 직접 생길 수가 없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렇다면 담보 가등기의 경우 부동산을 인도받아 점유하는 경우 소멸시효에 걸리니 안 걸리니 하는 말이 왜 나오는가?
이 담보가등기의 경우에는 채무를 변제하지 못할 경우 특수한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담보가등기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금전을 차용하고 이를 담보하기 위하여 가등기를 한 것인데, 채무자가 채무를 변제하지 못할 경우 가등기권자가 가등기된 부동산을 통째로 이전해 가는 이해가 많아서 채무자가 일방적으로 손해를 보는 것을 방지하기 위하여 가등기 담보 등에 관한 법률, 줄여서 가등기 담보법이 제정되어 현재 시행되고 있습니다. 이 가등기 담보법 사 조에 의하면 가등기권자가 이 채권 원리금을 계산을 해서 부동산 가액이 그 이상일 경우에는 그 차액을 채무자에게 지불하여야 하고, 부동산 가액이 채권 원리금에 못 미치는 경우에는 청산할 필요 없이 그 부동산의 소유권을 취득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를 청산 절차라고 합니다. 이러한 청산 절차가 종료하는 순간 가등기권자에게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이 발생합니다. 즉 이때의 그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은 일반적인 경우와 같이 청산 절차가 종료하는 순간부터 십 년의 소멸시효가 진행이 되고, 부동산을 인도받아 점유하면 소멸시효가 진행되지 아니합니다. 그렇다면 이때 그 가등기는 말소되지 않고 계속 그러면 유효하게 존재하는가? 이론적으로는 이와 같이 담보 가등기의 경우 청산 절차가 완료되어 가등기권자에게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이 발생하였다면 이미 그 담보채권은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으로 변형이 되어 채권 자체가 소멸하였기 때문에 채권의 소멸시효를 논할 여지 자체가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가등기도 담보 기능을 다 하고 존재 가치가 없어졌습니다. 정리하자면 청구권 보전 가등기는 십 년이 경과하면 예약 완결권이 제척기간 도과로 소멸하여 가등기도 말소되어야 합니다. 다만 이 제척기간 내에 예약 완결권을 행사하여 정상적인 매매가 성립한 이후에는 가등기에 기한 본등기 청구권은 일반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과 같이 십 년의 소멸시효가 적용이 되고, 매수인인 그 가등기권자가 점유하고 있으면 소멸시효가 진행되지 않습니다. 그리하여 이론상 본등기 청구권이 살아있는 동안은 가등기도 말소되지 않는다고 봐야 하기 때문에 십 년이 넘은 가등기가 살아있을 가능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와는 달리 담보가등기는 피담보 채권이 시효로 소멸하면 그 자체로 가등기의 존재 의미가 없어서 소멸하는 것이고, 부동산을 인도받아 점유하는지 여부에 따라 십 년이 넘어도 말소되지 않고 유효하게 존재할 수 있는 가등기는 상상하기가 어렵습니다. 다만 그 담보가등기가 청산 절차를 거쳐서 가등기권자에게 이전 등기 청구권이 생긴 경우에는 그 이전 등기 청구권은 통상의 이전 등기 청구권과 마찬가지로 십 년간 행사하지 아니하면 시효로 소멸하고 가등기권자가 이를 인도받아 점유하면 소멸시효가 진행되지 않는다고 봐야 합니다. 그러나 이 경우에는 그 가등기는 청산 절차를 거치면서 그 존재 가치가 소멸했고, 담보 가등기의 경우에는 청산 절차를 거쳤더라도 이 가등기에 기한 본등기를 하는 것이 아니고 별도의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십 년이 넘은 가등기가 그대로 유효하게 존재할 가치와 필요성이 없어졌습니다. 그리하여 이 담보 가등기의 경우에는 청구권 보전 가등기와는 달리 십 년이 넘은 가등기가 유효하게 그대로 존재할 여지가 없다고 봐야 합니다. 다소 어렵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도 유익한 주제로 뵙겠습니다.